앞쪽에 있는 테이블에 겨울방학 계획과 개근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겨울방학 계획과 개근상. 멈췄다가 다시 할 수 있지. 겨울방학 계획 학생들한테 전부 다 나눠주시고 난 다음에 오늘 어, 급식은 열한 시 삼십 분부터 급식이 시작되니까 열한 시 삼십 분에 급식을 먹을 수 있도록 학생 아울러서 안내 및 지도 부탁드립니다. 예, 현재 중앙 테이블에 겨울방학 계획 개근상.
사회 보려고.
저기 하나 놔뒀고.
예, 사회 보려고.
아, 이거 지금 인터넷이.
응. 아, 아까 아까 안 왔어. 아까 올라오지 단상에. 늦게 왔어? 그래, 그래.
준비됐죠? 예.
네.
예, 예, 예. 자리 앉으라 하세요. 할게. 소- 소리 됐어요? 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학년도 이 학기 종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국민의례는 생략하고, 예, 교장 선생님께 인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전체 차렷! 교장 선생님께 인사! 안녕하십니까. 예, 지금부터 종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장 선생님 말씀 듣고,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장 선생님 말씀 듣겠습니다.
네네. 금성중학교 학생 여러분, 오늘부터 방학이 시작됩니다. 좋지요? 좋습니까? 예.
좋습니다.
신나죠? 네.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하니까 우리 선생님들도 매우 좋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학교에서, 학원에서, 어, 집에서 쉬지도 못하고 공부하느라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방학을 맞아서 어, 부족하거나 미흡했던 부분들을 보충하고 준비하는 겨울방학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건강이 최고입니다. 규칙적인 생활을 해서 건강한 얼굴로 새 학년, 새 학기에 만나기로 합니다. 이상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예.
됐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이상 종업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교실에 계신 선생님들께서는 지금 사물함 정리하시고 청소도 해주시고요.
아이고, 고생하십니다.
그 다음에 그 교무실에 있는 뭐지?
고생한다. 아이고, 이뻐라. 아이고, 이뻐.
개근상 상장 있죠? 개근상 상장이랑 또 뭐 있죠? 개근상장, 겨울방학 계획, 그 유인물 나눠주시고 난 다음에 급식 지도는 오늘 열한 시 삼십 분부터입니다. 열한 시 삼십 분부터 급식할 수 있도록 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가셔도 되거든.
이상, 예, 종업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가라 드린 거라.